참당귀 씨앗이 발아가 잘 안된다고 하더니 올해 당귀 씨앗을 엄청나게 수확을 해서 바로 따가지고 햇빛에 좀 말린 다음에 골을 지어서 이렇게 파종을 했더니 아주 잘 납니다. 당귀 씨앗은 잘 나지 않기 때문에 물에 4, 5일 정도 흘러가는 물에 4, 5일 정도 담가 놨다가 파종을 해야 된다고 했는데 그냥 수확과 동시에 이렇게 파종을 하고 위에 그늘을 만들어 주었더니 발화가 뭐 거의 한 80% 이상은 발화율이 되는 것 같습니다. 과연 이게 나중에 이제 성장까지 할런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발화는 거의 한 80% 정도. 이런데 세 군데다가 뿌려놨더니 세 군데 다 멋지게 났습니다. 참당귀 씨앗 파종을 했는데 발화가 되기 시작합니다.